장애인의 돌봄 공백을 최소화해 응급상황에 신속하게 대응하는 IoT활용 디지털 통합 돌봄 사업. 지금부터 장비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IoT 장비는 기본형 육 종, 선택형 삼 종, 총 아홉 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시설에 설치된 IoT 센서 및 기기 등을 직접 관리할 수 있는 모니터링 시스템도 함께 제공됩니다. 먼저 게이트웨이에 대한 설명입니다. 게이트웨이는 화면과 같이 모니터 형식의 장비로 IoT 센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전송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유선 전원 어댑터를 통해 전원을 공급받고 작동됩니다. 전원 차단 상태에서 약 사십팔 시간 이상 사용이 가능하지만 안정적인 사용을 위해서는 전원 어댑터를 상시 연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게이트웨이의 전원이 제대로 연결되어 있지 않다면 시설에 설치된 장비들의 데이터를 수신받지 못해 돌봄 시스템 모니터링이 불가하기 때문에 수시로 전원이 제대로 공급되고 있는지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게이트웨이 주요 기능에 대해서도 설명드리겠습니다. 게이트웨이 화면에서는 공지사항 확인과 날씨, 습도, 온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네 개의 동작 버튼을 활용해 통화와 컨텐츠 제어가 가능한 태블릿 내장 제품으로 기기에서 센서의 연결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 센서가 정상 작동하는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응급 상황을 알리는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게이트웨이 기기 하단의 생활지도사 일일구 버튼을 통해 등록된 전화번호로 통화 연결이 가능한데요. 전화번호를 등록하는 방법은 상단의 기기 설정 메뉴를 누른 후 비밀번호 일삼오이를 입력합니다. 입력 후 설정 메뉴로 들어가 등록번호 설정 버튼을 눌러 등록번호를 설정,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등록된 번호는 하단 버튼 터치 한 번으로 전화 연결되어 응급상황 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게이트웨이 고장 시 증상과 조치 방법입니다. 게이트웨이가 꺼져 있는 경우 전원 어댑터의 연결 상태를 확인해 주시고 전원이 제대로 연결되어 있는 경우 게이트웨이 뒤쪽 전원 연결 단자 앞 리셋 구멍을 볼펜으로 누른 뒤 화면에 다시 시작 버튼을 터치해 재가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가동 후에도 정상 작동되지 않는다면 에이에스 센터 혹은 한국장애인개발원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호흡 센서입니다.
호흡 센서는 탑재된 생체 레이더를 통해 사람과 직접 접촉하지 않고 대상자의 재실, 활동, 호흡, 심박 등의 생체 신호를 측정하는 장비입니다. 주로 침상을 사용하는 사용자 일 인에 일 대일 매칭되어 감지되는데요. 게이트웨이 상단의 기기 설정 메뉴에 들어가 비밀번호 일삼오이를 입력하고 설정을 누르면 하단의 레이더 이벤트 on off 버튼을 클릭해 시설에서 원하는 설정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게이트웨이에서 호흡 센서의 작동 현황을 확인할 수도 있는데요. 게이트웨이 초기 화면에서 앱 서랍 버튼을 누른 다음 레이더 정보 버튼을 누르면 게이트웨이와 연동된 호흡 센서 매핑 대상자의 상태, 호흡, 심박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호흡 센서는 문제 발생 시 측정할 수 있는 최적의 각도로 설치가 되어 있으니 임의로 만지거나 열지 마시고 충격이 가해지지 않도록 주의 부탁드리며 안정된 운영을 위해서는 전원을 상시 공급해 주셔야 합니다. 시설 사정으로 이전 설치를 하셔야 하는 경우 한국장애인개발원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호흡 센서에 전원이 들어오지 않을 경우 어댑터를 재연결해 보시고 정상 작동되고 있는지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어댑터 연결부 우측에 있는 버튼을 짧게 누르면 정상 작동 여부를 알리는 안내 멘트가 송출됩니다. 안내 멘트가 나오지 않을 경우 게이트웨이와 재연동이 필요한데요. 게이트웨이 홈 화면에서 기기 설정 버튼을 누르고 비밀번호를 입력한 다음 센서 창을 눌러 등록 센서에 호흡 센서가 제대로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만약 등록되어 있는 상태에서 정상 작동되지 않는다면 센서 옆 휴지통 버튼을 눌러 제거한 뒤 재등록을 진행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조치에도 정상 작동하지 않는다면 에이에스 센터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활동 센서에 대한 설명입니다. 활동 센서는 적외선 탐지 센서를 이용해 사용자의 활동량을 감지하는데요. 침실, 거실, 공용시설 등 주요 생활 공간에 설치해 이 초마다 한 번씩 엘이디가 표시되면서 활동 유무를 감지하게 됩니다. 또한 최고 등급의 방수 처리가 되어 있어 화장실에도 설치, 사용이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 주의하셔야 할 사항으로는 시설 입소자분들이 씨씨티비로 오해하고 훼손하는 경우가 있어 만지거나 동작에 영향을 주지 않는 곳에 배치해야 합니다. 배터리 교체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씨알 일이삼 에이 배터리를 준비합니다. 활동 센서 뒷면의 배터리 커버 손잡이를 안쪽으로 밀어 커버를 분리합니다.
기존의 배터리를 제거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표시에 맞춰 새 배터리를 넣고 커버를 닫습니다. 배터리를 교체하고 센서 뒷면에 등록 점검 버튼을 누르면 정상 작동 유무 안내 멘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멘트가 나오지 않을 경우 활동 센서 렌즈에서 빨간불이 점등되는지 먼저 확인하고 게이트웨이에서 활동 센서 재등록 작업을 거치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조치에도 작동하지 않는다면 에이에스 센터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문열림 센서입니다. 문열림 센서는 문을 통해 출입할 때 자석식 접점을 통해 신호를 발생시키며 문열림 센서의 개폐 여부와 활동 센서의 정보로 대상자의 재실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문열림 알림 기능은 게이트웨이에서 설정할 수 있는데요. 게이트웨이 상단의 기기 설정 메뉴를 누르고 비밀번호 일삼오이를 입력한 다음 설정 메뉴에 들어가 안내 멘트 on off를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배터리 교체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씨알 일이삼 에이 배터리를 준비합니다. 센서 전면 하단의 돌출부 홈에 힘을 줘서 커버를 분리합니다. 기존의 배터리를 제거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표시에 맞춰 새 배터리를 넣고 커버를 닫습니다. 배터리를 교체하고 센서 옆면에 등록 점검 버튼을 누르면 정상 작동 유무 안내 멘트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멘트가 나오지 않을 경우 제품 등록 여부와 배터리 상태를 게이트웨이에서 확인해야 합니다. 등록이 되어 있는데도 정상 작동하지 않는다면 해제 후 재등록 절차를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배터리 확인 및 재등록 절차를 거쳤음에도 작동하지 않는다면 에이에스 센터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응급호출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응급호출기는 호출기와 브라켓이 분리되는 구조로 대상자가 사용하는 화장실에 설치되더라도 상황에 따라 휴대도 가능합니다. 사용자가 응급 버튼을 이 초간 누르면 게이트웨이와 시설 담당자에게 알림이 전송됩니다. 응급 버튼을 잘못 눌렀을 경우 취소 버튼을 이 초 이상 누르면 응급 호출이 취소됩니다. 배터리 교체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씨알 일이삼 에이 배터리를 준비합니다. 센서 뒷면의 배터리 커버 손잡이를 안쪽으로 밀어 커버를 분리합니다. 기존의 배터리를 제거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표시에 맞춰 새 배터리를 넣고 커버를 닫습니다. 배터리를 교체하고 센서 뒷면에 등록 점검 버튼을 누르면 정상 작동 유무 안내 멘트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멘트가 나오지 않을 경우 제품 등록 여부와 배터리 상태를 게이트웨이에서 확인해야 합니다. 등록이 되어 있는데도 정상 작동하지 않는다면 해제 후 재등록 절차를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배터리 확인 및 재등록 절차를 거쳤음에도 작동하지 않는다면 에이에스 센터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에이아이 스피커에 대한 설명입니다. 사용자가 음성 명령을 내려 다양한 기능을 즐길 수 있는 인공지능 스피커로 응급 알림, 말벗, 음악 감상, 날씨 기능 등을 제공합니다. 에이아이 스피커는 엘티이 통신을 기반으로 작동하며 전원 공급과 인터넷 연결이 되어 있다면 별도의 조작이 없어도 지속적인 펌웨어 업데이트가 가능합니다. 주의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원이 상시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와이파이로 연결되기 때문에 벽이나 장애물이 통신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발화 메시지인 지니야를 먼저 말하지 않으면 동작하지 않습니다. 발음을 크고 명확히 해야 인식률이 높아지며 한 번에 한 명씩 호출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사용 방법은 먼저 지니야 라고 말해 호출합니다. 에이아이 스피커가 팅 소리와 함께 푸른색으로 바뀌면 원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 날씨 알려줘, 오늘 뉴스 말해줘 라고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에이아이 스피커가 음성으로 응답합니다. 지니아를 불러도 대답이 없거나 스마트폰과의 연결이 필요합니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전원이 꺼진 상태이거나 통신 연결이 끊어진 상황으로 전원을 켜주시고 기가지니 앱에서 에이아이 스피커를 재연결해줍니다. 앱은 플레이스토어, 애플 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으며 기가지니 앱 메인 화면 좌측 하단에 기기, 기기 추가, 기가지니 엘티이 투를 선택해 사용하시면 됩니다. 에이아이 스피커 사용 시 블루투스 연동 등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면 에이에스 센터로 연락 바랍니다. 다음은 선택형 삼 종 중 첫 번째 장비인 화재 감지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화재 감지기는 연기가 감지되면 자동 음성 경보 알림 기능으로 비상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작동하며 연소물질 감지 후 연기 입자가 제거될 때까지 알람을 발생합니다. 기능은 물론 배터리 교체 시기까지 자동으로 음성 안내를 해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화재 발생 시 상태를 표시하는 엘이디의 적색등이 점멸되며 기기 오작동으로 인한 경보 발생 시 점검 버튼을 누르거나 배터리를 제거하면 경보가 해제됩니다. 배터리 교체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씨알 일칠사오공 배터리를 준비합니다. 센서 후면에 전원 스프링 단자에 장착된 배터리를 분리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표시에 맞춰 새 배터리를 장착합니다. 배터리를 교체하고 센서 앞면에 등록 점검 버튼을 누르면 정상 작동 유무 안내 멘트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멘트가 나오지 않을 경우 제품 등록 여부와 배터리 상태를 게이트웨이에서 확인해야 합니다. 등록이 되어 있는데도 정상 작동하지 않는다면 해제 후 재등록 절차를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배터리 확인 및 재등록 절차를 거쳤음에도 작동하지 않는다면 에이에스 센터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선택형 두 번째, 가스 차단기에 대한 설명입니다. 가스 차단기는 온도 감지 센서가 내장되어 있어 고온인 섭씨 육십오 도씨 이상 감지 시 자동으로 중간 밸브를 잠가 사고를 방지하게 합니다. 가스 밸브의 자동 동작과 수동 동작 모두 사용이 가능하며 타이머와 원격 잠금도 지원합니다. 배터리 방전 시 경고 알림이 작동하고 자동으로 가스 밸브가 차단되며 가스 차단기의 배터리 교체 시기가 도달할 경우 음성 안내 및 알림을 제공합니다. 게이트웨이를 통해 실시간 가스 밸브 상태 확인은 물론 가스 차단기 센서 on off도 가능한데요. 게이트웨이 상단 기기 설정 메뉴에 들어가 비밀번호 일삼오이를 입력하고 설정 메뉴에서 센서 on off 버튼을 누르면 원격 제어가 가능한 센서 목록이 표시됩니다. 여기서 필요한 센서의 on off를 설정하시면 됩니다. 배터리 교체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에이에이 배터리 네 개를 준비합니다. 전면의 자석식 커버의 양쪽 측면을 손으로 잡고 앞으로 당겨 분리합니다. 기존의 배터리를 제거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표시에 맞춰 새 배터리를 넣고 커버를 닫습니다. 배터리를 교체하고 기기 앞면 엘시디 화면에 배터리 잔량을 확인합니다. 배터리 잔량이 충분한데도 기기가 작동하지 않는다면 제품 등록 여부를 게이트웨이에서 확인해야 하는데요. 등록이 되어 있는데도 정상 작동하지 않는다면 해제 후 재등록 절차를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배터리 확인 및 재등록 절차를 거쳤음에도 작동하지 않는다면 에이에스 센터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선택형 세 번째, 스마트 스위치에 대한 설명입니다. 스마트 스위치는 시설 내 조명을 스마트하게 제어하기 위한 센서로 에이아이 스피커를 통해 음성 명령을 전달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에이아이 스피커에 대고 지니야 불 켜 라고 외치면 조명이 켜지고 지니야 불 꺼 라고 외치면 불이 꺼지는 기능을 탑재한 센서입니다. 수동으로 직접 스마트 스위치에 on off를 할 수도 있고 게이트웨이에서 원격으로 on off를 제어할 수도 있습니다. 스마트 스위치가 정상 작동되지 않을 경우 에이에스 센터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모니터링 시스템입니다. 모니터링 시스템은 디지털 돌봄 시스템으로 접속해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보다 구체적인 활용 방법은 디지털 돌봄 시스템 매뉴얼 영상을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모니터링 시스템에서 정보를 확인할 수 없는 경우에는 에이에스 센터로 연락 주시면 신속하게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디지털 통합돌봄 사업의 IoT 기기 및 시스템에 대해 설명해 드렸는데요. 이 밖에 궁금한 사항이나 에이에스가 필요한 경우 화면에 보이는 연락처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IoT 활용 디지털 통합돌봄 사업으로 거주시설 입소 장애인의 안전한 생활 환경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보건복지부와 한국장애인개발원이 함께하겠습니다.